자, 육백육십칠 번의 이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에이비씨를 포함한 여섯 명이 일렬로 설 때 B와 C가 모두 A와 서로 이웃하지 않도록 서는 경우의 수를 구해달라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먼저 나는 첫 번째 어떻게 할 거냐면 에이비씨를 제외한 나머지 세 명을 먼저 일렬로 세우겠습니다. 얘가 삼 팩토리얼이겠죠. 됩니까? 이때 A와 B와 C가 각각 요 빈 네 자리로 들어온다면 이때는 B와 C가 모두 A와 이웃하지 않겠죠. 심지어 B랑 C도 이웃하지 않겠죠. 그쵸? 자, 그러면 네 자리 중에 세 자리를 선택해서 일렬로 배열을 하면 됩니다. 돼요. 자, 그 다음 두 번째. 그러면 B와 C가 모두 A랑만 서로 이웃하지 않도록 한다고 했잖아요. 그쵸? 그럼 B랑 C는 이웃해도 돼요. 됩니까? 그래서 지금부터 B, C를 한 명이라고 보고 A랑 이웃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. 그러면 또다시 나머지 세 명은 먼저 일렬로 배열을 해주고 이제 얘를 두 명이라고 생각하고 여기 네 개의 자리가 있죠. 이 중에 두 자리를 선택해서 일렬로 배열을 할 겁니다. 돼요. 자, 근데 얘 B랑 C는 지들끼리 순서 바꿀 수도 있으니까 곱하기 이를 해줄 겁니다. 됐어요. 자, 그럼 위에부터 계산해 봅시다. 삼 팩토리얼은 육이고 사 피 삼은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잖아요. 그쵸? 그러면 육 곱하기 이십사 계산하면 백사십사 가지가 나오겠네요. 자, 그다음 두 번째도 삼 팩토리얼은 육이고 사 피 이는 사 곱하기 삼, 거기다가 이를 곱하래요. 그럼 위에 거랑 똑같네. 얘도 백사십사 가지. 그럼 이제 얘네들을 더하는 거니까 이백팔십팔 가지가 답이 되어주겠다. 답은 오 번이죠.